티나!
티나! 드디어 틴퀴즈온더블럭 첫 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와!
오늘은 첫 화답게 아주 강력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우리 틴파의 요정 하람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러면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스물세 살 김하람이고요. 꿈의 교회에서 틴즈파이어 예배 인도를 맡고 있습니다.
와!
그럼 첫 질문 드릴게요. 지금 틴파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계신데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어, 저는 작년부터 처음 예배 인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원래 그렇게 찬양을 잘하셨던 건가요?
어, 노래하는 걸 좋아하긴 했는데 근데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찬양 인도에 대한 꿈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전공이 이제 노래다 보니까 그 원래 하시던 분이 저한테 이렇게 강제로 맡기고 도망을 가시고 <laughs> 네. 예배 인도 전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그렇게 편하게 맡기고 가신 거죠.
그러면 찬양을 잘 못해도 찬양팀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네, 가능하죠. 저의 이 스파르타식 교육을 받으면 <laughs> 네, 가능합니다.
그거 못하더라도 잘하게 되는 건가요?
그쵸? 네.
어,
<laughs> 사실상 이렇게 아이들이 어, 그 예배당에 있어도 마스크를 끼고 있고 그래서 반응이 막 크게 있지가 <laughs> 않기 때문에 <laughs> 있으나 없으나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 할 때의 아이들을 보면서 이 오르는 감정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그런 거에서는 차이가 큰 것 같아요.
하람쌤의 최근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다이어트가 제일 최근 관심사입니다. 저 좀 살 빠지지 않았나요? <laughs>
그러면 <laughs> 아, 그런 것 같아요.
완전 빠진 것 같아요. 진짜. 몇 킬로나 빠지셨어요?
어, 지금까지 칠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오, 많이 빠졌네.
제가 저번 주에 피티 등록을 했는데 이제 그 먹은 거를 다 찍어서 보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보낼 때마다 어, 저 이게 쌈장에 찍어도 돼요? <laughs> 밥 한 공기 더 먹어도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게 너무 부끄럽고 웃깁니다. <laughs> 십 킬로그램를 더 빼는 게 목표예요. 피티 끝날 때까지.
그러면 좋아하는 찬양이 있나요?
어, 좋아하는 찬양은 어, 예수 나의 치료자라는 찬양을 좋아합니다.
왜요?
처음으로 되게 그 찬양을 부르면서 어, 감정적으로 정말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치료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막 <laughs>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모태신앙이었었는데 그냥 저냥 교회 다니다가 그냥 같이 노는 교회 언니 오빠들이 너무 재밌고 너무 좋은데 수련회나 뭐 교회 기도 시간 이럴 때면은 막, 막 뜨겁게 눈물을 흘리면서 막 그렇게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에 어, 나한테는 되게 형상도 없고 소리도 없는 하나님인데 저 사람들한테는 그게 정말 아버지가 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에 그런 게 궁금해서 저도 하나님 한번 만나주세요 이런 식으로 기도를 계속했더니 서서히 뭔가 물들듯이 만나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사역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겼고 내가 어떤 장점으로 어떤 걸로 사역을 해볼까 했는데 이제 노래를 그래도 조금 하니까 그럼 노래를 하면서 사역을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저희 팀브리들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찬양이 있나요?
어, 저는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찬양을 어, 가장 함께 되게 하고 싶은데요. 어, 그 가사 중에 되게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이런 가사가 있어요. 어떤 것도 어, 우리의 생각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친구들과 <laughs> 함께 네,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가사네요.
<laughs>
저도 꼭 들어볼게요.
네. <laughs> 어, 저는 솔직히 아직도 세상에 무서운 거 많고 흔들리고 세상 것에 아프거든요. 근데 예배라는 거는 잘나고 뭐 성경적으로 완벽한 사람들만 드릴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아무도 못 드리거든요. 혹시 지금 내가 너무 보잘것없거나 아니면 예배를 드리기에 마음이 너무 죄스럽다, 이런 나도 예배해요? 함께 예배 드립시다. 이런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견뎌내는 신앙의 동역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준비한 퀴즈를 맞추시면 상품을 드릴 텐데 그럼 틴 퀴즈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네.
틴 퀴즈
Yes! <laughs>
문제 나가겠습니다.
네.
다음 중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은 보기 일 번 베드로, 이 번 유다, 삼 번 노아, 사 번 야고보. 정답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laughs> 네, 삼 번 노아.
아, 정답입니다.
<laughs> 저희가 줄, 줄 상품은 사실 아직 이곳에 없고요.
네.
이틀 뒤에 올 겁니다.
저희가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첫 게스트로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제가 처음이라 그래서 되게 듣고 나서 많이 떨리고 많이 부담이 됐는데 어, 그래도 나름의 자부심을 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틴즈파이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뚝딱거려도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틴퀴즈에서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만나볼게요. 여러분, 틴바!
틴파! 안녕하세요. 저는 틴즈파이어 예배 인도를 맡고 있는 김하람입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 감사합니다.